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투싼 영락교회 유아부 수료식이 시작되겠습니다. 졸업생을 소개할게요. 노다희, 노건희, 조예린, 최로이, 차혜밀, 권현정, 이든스털, 김유나. 이상 여덟 명의 어린이가 투싼 영락교회 유아부 과정을 다 마쳤습니다. 다음 순서로는 선생님들의 축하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투싼 영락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kinder로 올라가는 친구들 유아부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kinder 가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씩씩하게 학교 생활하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 다시 교회에서 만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되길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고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있다가 곧 만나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예주 선생님이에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졸업식을 이렇게밖에 하지 못해서 선생님이 미안하고 아쉽지만 이렇게나마 선생님이 축하한다고 메시지를 꼭 전해주고 싶었어요. 어, 졸업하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하해요. 그리고 kinder 올라가서 더, 더욱더 의젓하게, 이제 더 이상 유아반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언니, 오빠, 누나, 형처럼 행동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유아반에 있을 때 가르쳐준, 음, 하나님 말씀들 많잖아요. 그런 거 잘 기억해서, 어, 그 말씀대로 행동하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킨더에서 하나님 말씀 들을 때, 그리고 말씀 읽을 때, 기도할 때 성숙하게 더 집중해서, 어, 듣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해요.
다음은 수료식이 있겠습니다. 대표로 조예린 어린이가 수료장을 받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일일이 찾아가서 직접 전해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이해해주세요.
조예린.
네.
위 학생은 투싼 영락교회의 유아부 과정을 마쳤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투싼 영락교회 유아부.
졸업을 축하합니다.